안녕하세요, 복트럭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오 점 오 톤 파비스 윙바디 차량입니다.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에 등록했으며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식입니다. 변속기는 오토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으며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. 차량은 삼백 마력이고요. 단발이 차량의 오토, 윙바디 길이는 칠 미터 이십, 높이는 이 미터 오십입니다. 모든 상태가 아주 상태 좋고요. 블랙박스는 하이패스 사 채널 씨씨티비가 장착이 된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. 많은 관심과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